매일성경 큐티힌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십구 장 십 절까지 말씀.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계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일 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바벨론 멸망에 대한 말씀과 하늘에서 들리는 승리의 찬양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십팔 장 이십 절에 하늘, 성도들, 사도들, 선지자들에게 즐거워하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한 힘센 천사가 바벨론 멸망에 대한 말씀을 전하지요. 그리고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이 일 후에 요한이 들은 하늘의 찬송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하늘에서 들리는 바벨론 멸망을 기뻐하는 찬송이고 육 절에서 십 절까지는 하나님의 통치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일곱 대접으로 인한 재앙은 마지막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째 천사가 대접을 쏟음으로 바벨론의 재앙이 임하고 그 바벨론이 멸망하고 하늘에서는 승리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땅의 왕들, 땅의 상인들, 바닷사람들은 애통하며 애가를 부르지만 하늘에서는 심판을 행하신 것을 즐거워하라는 명령에 따라 찬송이 이루어집니다. 이 가운데 요즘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가 있어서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복술이라는 단어는 국어사전에 보면 점을 치는 기술 혹은 방법이라는 뜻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복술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다른 곳에서 마술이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예후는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 때문에 평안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고, 이사야는 바벨론이 무수한 주술, 주문에도 불구하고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한 바 있습니다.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는 것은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는 것이라고도 하지요. 이런 복술로 만국을 미혹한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십니다. 이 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마지막 재앙의 마지막 결과는 바벨론의 완전한 패망과 하나님 찬양입니다. 바벨론의 멸망 때문에 누구는 애가를 부르지만 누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큰 맷돌 같은 돌이 바다에 던져지면 그 돌은 떠오르지도 않고 당연히 다시 볼 수 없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바벨론의 멸망은 완전하고 불가역적이다, 뒤집거나 되돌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바벨론에서 늘 울려 퍼지던 음악소리, 그들의 일상들, 그 빛을 비추던 등불, 결혼, 이런 것들은 다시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지요. 이는 바벨론에 더 이상 사람이 없다, 살지 않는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심판이 임하는, 이런 멸망이 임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되는데 바벨론 상인들의 지배적 횡포와 복술에 의지한 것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땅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슬퍼하는 세 부류의 애가가 들렸다면 하늘에서는 바벨론을 심판하신 하나님께 찬송하는 세 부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셋이 중요한가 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땅과 하늘이 대조되고 있는 것이며 바벨론 심판에 대한 슬픔과 찬송이 대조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은 할렐루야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권하는 것인데 바벨론 심판은 하나님 찬양을 서로 권해야 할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쁨과 즐거움이 절정에 이르렀고 허다한 무리의 음성, 많은 물소리, 우레소리 같은 찬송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는 하늘에 속한 모든 존재가 함께 찬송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의 통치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전에도 통치하셨고 그리스도와 교회는 이미 결혼한 혼인한 상태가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통치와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선포되는 이유는 그 두 가지가 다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음녀 바벨론이 신부인 교회를 많이 핍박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과 혼인하는 것은 신부인 교회입니다. 삼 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하나님 뜻에 어긋난 세상 질서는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바벨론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현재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 질서 혹은 사상, 전통, 가치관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바벨론에 굴복하고 협력해야 할 것 같지요.
세상 가치관대로 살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 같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결국 사라질 것이고 다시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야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배우지 않은 사람은 바벨론과 함께 사라질 것입니다. 어린 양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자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행복의 조건들을 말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조건은 사실 참된 복이 아닙니다. 어린 양 혼인잔치에 신부 자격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지요. 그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가려면 스스로 자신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신부의 옷은 옳은 행실이라고 하셨지요. 그리고 옳은 행실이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 뜻에 따라 죽기까지 충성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그 삶은 세상에서 간혹 복이 없는 삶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사실 가장 확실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큐티 힌트, 마지막에 울 것인지 웃으며 찬양할 것인지 지금 삶이 결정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